반갑습니다. 철물점 조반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말씀드린 드레인 박스 관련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 채널에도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설치하기가 쉬워서 이렇게 유튜브 검색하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반면에 요 제품이 저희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셨는데 영상을 하나 좀 있으면 좋겠다 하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저도 한번 찾아봤는데 요거 관련해서는 영상들이 보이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거를 좀 불편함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케이스를 한번 열어서 부품 구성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부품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필요 없는 부품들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싱크대용 설치 방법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한번 싱크대에 설치한다는 가정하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게 메인 부품인데 원리는 물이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빠져서 이렇게 닫히는 이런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싱크대를 가정하고, 자, 싱크대 호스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싱크대 호스가 그 싱크대 통해서 밑으로 바닥으로 이렇게 가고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 싱크대 호스를 바닥에서 분리를 해가지고 첫 번째 요 부품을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 껴야 될 게 요 부품, 요 부품을 요 구멍에 깊숙이 넣습니다. 저는 깊숙이 안 넣겠습니다. 이거 뺄 때 힘들거든요. 깊숙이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 요거를 요 제품을 이렇게 탁 결합을 시킵니다. 그리고 요 마개를 닫아서 탁 잠그면 잠기겠죠. 쫙 잠궈 갑니다. 그럼 꽉 타이트하게 조여집니다. 탁 조여지면은 요 안쪽이 이제 이렇게 말끔하게 메꿈이 되죠. 요 상태에서, 자, 요거는 요 싱크대 할 때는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제껴두고, 이런 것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건 어디다 넣어야 되는지. 그래서 놔두고, 자, 요거를 여기로 들어가야 되죠. 자, 들어가기 전에 요거를 요렇게 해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체결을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전 지금 세게 안 잠궈 가지고 좀 헐렁헐렁 하는데 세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닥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물이 나오면은 딱 빠졌다가 들어갔다 이렇게 됩니다. 요 사이즈 크기 한번 제가 줄자로 재볼게요. 그러니까 설명서에는 50파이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줄자로 쟀을 때는 자, 이렇게 5cm 정도 되면은 이게 꺾기가 힘든데 제가 뒤집어서 자, 5cm 정도 되면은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넉넉하게 잡아도 자, 50파이 설명서상에는 50파이 이상 되면은 다 설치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만 요 지금 들어가 요 부분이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할 수만 있으면은 되는 겁니다. 그래가 요게 전체적으로 들어가면 요 부분은 한 4.3cm 이렇게 나오는데 넉넉하게 5cm 이상이면은 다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넉넉하게 재고 있거든요. 참고하셔가지고 설치하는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넣을 때 요 부분에다가 실리콘을 이렇게 해가지고 딱 박아 넣으시면은 더 새지도 않고 더 이제 튼튼하게 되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요 싱크대는 설명을 마치고요. 다음은 이쪽도 뒤쪽 보면은 세탁기 세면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거 한번 약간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집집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제 세탁기 세면대로 가정을 했을 때 제가 또 다른 거를 꺼내겠습니다.
자, 세면대 밑에 쪽 가면은 홀 사이즈는 대략 다 이 정도 사이즈로 지금 다 나와 있는데, 자, 처음 부품을 끼야 될 게 역시 똑같습니다. 요거 이게 만약에 세면대 바닥으로 갔을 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파이프가, 여기 파이프가 돼 있죠. 영상이 끊겨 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처음에 넣어야 될 게 요 똑같습니다. 요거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아까 필요 없다던 고무 요 패드가 있습니다. 요거를 끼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꽉 결합시켜 줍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잠그면은 됩니다. 이거를 요 안까지 꽉 넣어주세요. 저는 나중에 또 다시 풀어야 되니까, 다 하면은 이제 또 풀 때 힘드니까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체결을 합니다. 이렇게 딱 체결을 하면은 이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딱 홀딩이 딱 매듭이 아주 좋게 지금 됐습니다. 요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결합을 해줍니다. 이렇게 결합을 해줘서 마찬가지로 요 부분에 뭐 실리콘을 발라가지고 바닥으로 탁하게, 바닥으로, 이게 바닥이라고 하면 이렇게 바닥으로 탁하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물이 또 빠지고 들어가고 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 부품은 요렇게 뭐 세면대나 여기 보면은 뭐 세탁기를 할 때는 또 요거는 필요 없는 것처럼 이렇게 또 나오는데, 요걸 쓰고 안 쓰고는 이제 거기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좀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저도 한다고 나름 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잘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